알려주마. 리얼미터 권순정 조사분석실장 나왔습니다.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도, 예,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고.
네, 이 주째 칠십 퍼센트대 초반을 이어갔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들도 보도들도 많았는데 주요한 이 주째 이어간 원인은 아무래도 남북 고위급 회담과 그 어제 있었던 신년 기자회견 효과를 어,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긍정평가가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칠십이 점 이 퍼센트이고요.
예.
어, 부정평가는 어, 등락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이십사 점 일 퍼센트고요.
예. 영 점 사 퍼센트.
예, 지난주 금요일 날에 칠십일 점 일 퍼센트였는데요.
예.
월요일 날에 칠십 점 칠 퍼센트, 화요일 날에 칠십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어, 아, 수요일 날에 칠십일 점 오 퍼센트로 올라왔는데요.
예. 예. 예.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예, 주 초에 최저임금, 임금 인상 부작용이라든지 이제 강남 아파트값 급등에 따른 어떤 정부의 부동산 정책 비판이라든지 주로 민생과 관련된 부정적인 보도가 주초에 상당히 많이 확산되었습니다.
어제가 칠십일 점 오 퍼센트예요? 예. 네. 네.
그리고 어제는 통계청에서 어, 최근 고용지표를 발, 발표를 했죠. 오늘 사설에서도 상당히 그 청년 실업률에 대해서 많이 얘기가 나왔는데 그 사실상 아, 언론 같은 경우는 민생 관련 부정적 보도가 상당히 많이 확대되었고, 근데 어, 신년 기자회견이라든지 남북 고위급 회담 이쪽으로 해서 반등을 해서 칠십 도 초반은 이 주 연속 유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상승. 네. 그게 그겁니다. 예, 어쨌든. 그게 그거고요.
네.
<laughs> 자, 정당은요?
<laughs> 예, 정당은 민주당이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해서 오십이 점 팔 퍼센트이고요.
예.
한국당은 지난주까지 어, 상승을 하다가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아,
상승폭이, 아, 하락폭이 좀, 어, 상당 부분 되는데요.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UAE 그 비밀협정 때문이겠죠.
맞습니다. 예, 유해 비밀 협정이 크지 않았나 싶고요.
예.
바른정당은 남경필 그 도지사하고 김세연 의원의 탈당을 선언했죠.
예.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해서 오 점 육 퍼센트가 나왔고요. 국민의당은 변동이 없습니다. 바른정당 탈당 사태라든지 전당대회 논란을 통해서, 어, 통합 추진 교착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데 변동이 없고요. 정의당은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해서 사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정당 지지율도 뭐 큰 변화는 없는데, 이제 한국당이 UAE 건 때문에 하락을 좀 큰 폭으로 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난주부터 조사하고 있는 만약에 합당이 된다면, 그리고, 그리고, 어, 지금 합당 반대하는 분들이 별도의 정당을 만든다면 하는 잠재 지지율을 조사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어떻습니까?
크게 차이는 없는데요. 눈에 띄는 것은 한국당의 그 잠재정당 지지율이 지난주보다 좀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점 삼 퍼센트가 나왔고요.
어, 통합당은 지난주보다 소폭 올라서 십일 점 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그 계산을 해보면 약 사 퍼센트포인트 차밖에 나지 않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눈에 띄고, 통합당 같은 경우는 소폭 올랐기는 했지만 현 국민의당 지지층이 통합당으로 이동하는 규모는 지난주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난주는 육십이 점 육 퍼센트가 갔는데 이번 주는 오십일 점 일 퍼센트가 가는 걸로 나왔고요.
예.
이 원인은 어, 금방 이제 박지원 의원이 나왔지만 통합 반대당의 지지율 상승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에는 삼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이번 주에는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가 상승을 해서 삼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수요일까지 하잖아요. 어제 어떠세요?
예, 수요일 일간으로는 사 퍼센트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 잠재정당 지지도는 물론 한계가 있습니다.
예. 네.
미래를 상정한 것이고 모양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과정이 어떻게 따라 다른데 여기서도 좀 바이어스 걸린 게 통합, 그러니까 합당을 하는 쪽에서는 통합신당이라는 긍정적인 이름으로 조사를 하고 <laughs> 지금 다른 상대방 쪽에서는 통합 반대당으로 조사를 해요.
그렇지요. 네. 예. <laughs> 예.
이렇게 하면 굉장히 불리하죠.
그래서 리얼미터 같은 경우는 한쪽으로 추가 기울면 안 되기 때문에 색깔을 쫙 빼서 뭐 통합당, 어, 통합 반대당 이렇게 어, 했는데 조금, 예, 그렇죠.
네. 네. 통합 반대당이 무슨 색깔을 뺀 겁니까? 반대하는 당인데.
반대가 들어갔기 때문에 부정적인 어떤 의미가 있죠.
제가 보기에는 본인들이, 본인들이, 예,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어차피 불러줘야 된다고 치면 여기서는 통합신당이라고 불러왔으니까 언론에서도 그렇고 여기는 통합신당이라고 여론조사를 해보고 지금 반대하는 분들은 개혁신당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인정을 합니다. 네. 네네. 그렇죠. 개혁신당이라고 그러죠. 예, 예.
스스로를. 그러니까 개혁신당으로 집어넣고 여론조사를 하면 조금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예, 명확하게 하, 하고자 한다면은 뭐 안철수, 유승민 또는 안, 유승민, 안철수의 통합신당 또는 뭐 박지원, 정동영의 개혁신당.
예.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봐야 정확하게 구분해서, 예.
예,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예, 불러주면, 예, 조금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분 남았는데, 어, 그것마저 알려주면 간단하게 정리하면요.
네, 어제 조사는, 어, 그제 그 위안부 합의에 대한 그 정부 처리 방침이 발표가 되었죠.
예.
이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예. 예.
어, 보기를 불러드리면 기존 위안부 합의를 사실상 파기한 것으로 향후 한일 외교 관계를 고려할 때 잘한 결정이다.
예.
그리고 다른 내용은 기존 위안부 합의를 파지, 파기하지 않고 재협상도 요구하지 않았기에 잘못한 결정이다.
예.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물었는데요. 어, 예상보다 좀 많이 다르게 나왔습니다. 제 예상보다는.
예.
어, 사실상 파기로 잘한 결정이라는, 어, 평가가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나왔고요.
예.
어, 재협상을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못한 결정이라는 것이 이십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한 세 배 이상 높게, 어, 잘한 결정이라는 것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
조금 의외였는데요.
네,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국민들이 현재 정부가 처한 입장을 좀 이해를 하고 있지 않는가.
예. 이전 정부에서 잘못한 협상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뭐 어쩔 수 없이 선택할 수밖에 없는 선택지다.
예. 네.
이런, 음.
예, 왜냐하면 파기를 한다고 한다면 이제 대일 관계 외에 다른 국가와의 국제적 외교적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민들의 국정 이해 수도가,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언론들이 예를 들어서 어떤 그 국정 결정에 대해서 비판을 막 쏟아부으면 아, 그런가 하고 그쪽으로 여론이 경도되는 성향이 강했는데 이제는 그 이런 결정을 왜 내렸는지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언론들이 부정적으로 보도하냐 긍정적으로 보도하냐 여론 영향은 받긴 하나 예전만큼 받지는 않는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세부적으로 잠시만 말씀드리면 자유한국당 지지층을 제외하고 티케이, 피케이 육십 대 이상 보수층을 포함해서 모든 지역 연령 이념 성향에서 잘한 결정이라는 평가가 크게 높거나 우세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자유한국당 지지층은 뭐, 뭘 해도 싫으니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조사 결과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번 주중조사는 티비에스 의뢰로 이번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사흘 동안 했고요. 전국 십구 세 이상 천오백육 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유무선 전화 면접 자동응답 혼용 방식으로 실시했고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응답률은 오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네, 리얼미터 권순정 조사분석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당은 변동이 없습니다. 바른정당 탈당 사태라든지 전당대회 논란을 통해서, 어, 통합 추진 교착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데 변동이 없고요. 정의당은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하락해서 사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정당 지지율도 뭐 큰 변화는 없는데, 이제 한국당이 UAE 건 때문에 하락을 좀 큰 폭으로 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난주부터 조사하고 있는 만약에 합당이 된다면, 그리고, 그리고, 어, 지금 합당 반대하는 분들이 별도의 정당을 만든다면 하는 잠재 지지율을 조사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어떻습니까?
크게 차이는 없는데요. 눈에 띄는 것은 한국당의 그 잠재정당 지지율이 지난주보다 좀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점 삼 퍼센트가 나왔고요. 어, 통합당은 지난주보다 소폭 올라서 십일 점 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그 계산을 해보면 약 사 퍼센트포인트 차밖에 나지 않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눈에 띄고 통합당 같은 경우는 소폭 올랐기는 했지만 현 국민
알려주마. 리얼미터 권순정 조사분석실장 나왔습니다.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도, 예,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고.
네, 이 주째 칠십 퍼센트대 초반을 이어갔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들도 보도들도 많았는데 주요한 이 주째 이어간 원인은 아무래도 남북 고위급 회담과 그 어제 있었던 신년 기자회견 효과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긍정평가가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칠십이 점 이 퍼센트이고요.
예.
어, 부정평가는 어, 등락이 없습니다.
음.
똑같습니다. 이십사 점 일 퍼센트고요.
예. 영 점 사 퍼센트.
예, 지난주 금요일 날에 칠십일 점 일 퍼센트였는데요.
예.
월요일 날에 칠십 점 칠 퍼센트, 화요일 날에 칠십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어, 아, 수요일 날에 칠십일 점 오 퍼센트로 올랐는데요.
예. 예. 예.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예, 주 초에 최저임금, 임금 인상 부작용이라든지 이제 강남 아파트값 급등에 따른 어떤 정부의 부동산 정책 비판이라든지 주로 민생과 관련된 부정적인 보도가 주초에 상, 어, 통합 반대당 이렇게 어, 했는데 조금, 예, 그렇죠.
어제가 칠십일 점 오 퍼센트예요? 예. 네. 통합 반대당이 무슨 색깔을 뺀 겁니까? 반대하는 당인데.
반대가 들어갔기 때문에 부정적인 어떤 의미가 있죠.
제가 보기에는 본인들이, 본인들이, 예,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어차피 불러줘야 된다고 치면 여기서는 통합신당이라고 불러왔으니까 언론에서도 그렇고 여기는 통합신당이라고 여론조사를 해보고 지금 반대하는 분들은 개혁신당이라고 부르잖아요, 스스로를.
그래서 그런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인정을 합니다. 네. 네네. 그렇죠. 개혁신당이라고 그러죠. 예, 예.
그러니까 개혁신당으로 집어넣고 여론조사를 하면 조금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예, 명확하게 하, 하고자 한다면은 뭐 안철수, 유승민 또는 안, 유승민, 안철수의 통합신당 또는 뭐 박지원, 정동영의 개혁신당.
예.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봐야 정확하게 구분해서, 예.
예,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예, 불러주면, 예, 조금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분 남았는데, 어, 그것마저 알려주면 간단하게 정리하면요.
네, 어제 조사는, 어, 그제 그 위안부 합의에 대한 그 정부 처리 방침이 발표가 되었죠.
예.
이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예. 예.
어, 보기를 불러드리면 기존 위안부 합의를 사실상 파기한 것으로 향후 한일 외교 관계를 상당히 많이 확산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는 통계청에서 어, 최근 고용지표를 발, 발표를 했죠. 오늘 사설에서도 상당히 그 청년 실업률에 대해서 많이 얘기가 나왔는데 그 사실상 어, 언론 같은 경우는 민생 관련 부정적 보도가 상당히 많이 확대되었고, 근데 어, 신년 기자회견이라든지 남북 고위급 회담 이쪽으로 해서 반등을 해서 칠십 도 초반은 이 주 연속 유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상승, 네. 그게 그겁니다. 예, 어쨌든. 그게 그거고요.
네.
<laughs> 자, 정답은요.
<laughs> 예, 정당은 민주당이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해서 오십이 점 팔 퍼센트이고요.
예.
한국당은 지난주까지 어, 상승을 하다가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아,
상승폭이, 아, 하락폭이 좀, 어, 상당 부분 되는데요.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UAE 그 비밀협정 때문이겠죠.
맞습니다. 예, 유해 비밀 협정이 크지 않았나 싶고요.
예.
바른정당은 남경필 그 도지사하고 김세연 의원의 탈당을 선언했죠.
예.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해서 오 점 육 퍼센트가 나왔고요. 국민의당 지지층이 통합당으로 이동하는 규모는 지난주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난주는 육십이 점 육 퍼센트가 갔는데 이번 주는 오십일 점 일 퍼센트가 가는 걸로 나왔고요.
예.
이 원인은, 어, 금방 이제 박지원 의원이 나왔지만 통합 반대당의 지지율 상승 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에는 삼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이번 주에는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가 상승을 해서 삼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수요일까지 하잖아요. 어제 어떠세요?
예, 수요일 일간으로는 사 퍼센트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 잠재정당 지지도는 물론 한계가 있습니다.
네. 네.
미래를 상정한 것이고 모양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과정이 어떻게 따라 다른데 여기서도 좀 바이어스 걸린 게 통합, 그러니까 합당을 하는 쪽에서는 통합 신당이라는 긍정적인 이유로 조사를 하고 <laughs> 지금 다른 상대방 쪽에서는 통합 반대당으로 조사를 해요.
그렇지요. 네. 예. 예.
이렇게 하면 굉장히 불리하죠.
그래서 리얼미터 같은 경우는 한쪽으로 추가 기울면 안 되기 때문에 색깔을 쫙 빼서 뭐 통합당,
예. 예.